야, 가방에 무슨 죄가 있냐. 또또야. 이모야 가방에 무슨 죄가 있다고 그리고 물어뜯냐? 응? 이모야 가방이 장난감이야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또또야, 또또야. 여기 가슴 잘 줄게. 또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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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또또. 응? 아이고, 요가 자세가 또 나온다. 응? 또또야. 또 어쩌자고. <laughs> 또 아우 예뻐라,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. 응? <laughs> 응? 아이고 예뻐라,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라. <laughs> 또또야. 알았어, 알았어. 닭가슴살 줄게. <laughs> 엄마 가방 그만 물어뜯어라. 야, 이모야 가방 그만 물어뜯어. 아이고, 아이고, 많이 웃는다. 또또야, 또또야. 햇살이 오늘 너무 따뜻하다, 그지? 햇살이 너무 따뜻해. 아이, 그렇지. 햇살도 따뜻하고. 아이, 이뻐. <laughs> 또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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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또야.